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사백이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미가서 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천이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미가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미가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보겠습니다. 그들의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심판 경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에 관해 원문 성경으로 보면 일 절은 화 있을진저라고 하나님의 심판 경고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관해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멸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가리킵니다. 그 땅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땅이 되어야 하는데 더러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철저히 죄로 더러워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에 관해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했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은 가나안 민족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죄로 더러워졌고 그로 인해 그 땅도 더러워졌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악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민족을 벌함으로 그들을 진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신 내용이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앙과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 활동할 당시 남유다의 영적 상황은 십 절 말씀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거룩한 땅이 더러워졌습니다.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철저히 죄로 더러워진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신 가나안 민족과 같은 상태로 타락하고 무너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반드시 멸하겠다고 그 멸망이 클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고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세상의 소금으로 부름을 받은 성도가 그 맛을 잃는 것은 거룩한 신앙과 삶을 지키지 못하고 세상과 동화되어 죄로 더러워지고 타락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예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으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이라는 맛을 잘 간직하고 지킴으로 세상 가운데 거룩한 빛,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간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죄가 무엇인지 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신 죄가 무엇인지 먼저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지어다. 성경에서 침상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장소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쓴 시편에 보면 그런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눈물로 기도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과 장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침상에서 무엇을 했나요? 죄를 꾀하고 악을 꾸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꾀한다는 단어는 죄를 계획하는 것이고 꾸몄다는 단어는 죄를 실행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입니다. 죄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단계에서 실행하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 날이 밝자마자 밤새 계획하고 준비했던 죄악을 그들은 실행했습니다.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화 있을진저라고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왜 그런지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침상에서 계획하고 준비해서 실행한 죄가 무엇인가요? 빼앗고 차지하고 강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강탈한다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권력, 힘을 가진 자들이 사회적 약자에게 부당하게 억누르고 짓밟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에 관해 일 절 말씀에 보면 그 손에 힘이 있다, 권력과 권위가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빼앗고 강탈한 것이 무엇인가요? 밭과 집입니다.
사회적 약자에게 밭은 생계를 위한 유일한 터전입니다. 집은 힘든 노동으로 지친 몸이 쉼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그의 산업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밭과 집을 빼앗고 강탈하는 행위는 경제적인 피해를 주었다는 차원을 넘어서 생명과 인권을 짓밟고 하나님의 기업을 빼앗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한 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가 무엇인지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다. 일 절 말씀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침상에서 죄를 계획하고 실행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의 밭과 집을 빼앗고 강탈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 목적은 지금도 많은 부를 소유했는데 더 많은 부를 소유하려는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재앙을 계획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계획하고 실행한 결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재앙과 심판을 초래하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너희의 목이 재앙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교만하게 더 이상 다니지 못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뉴스 보도를 통해 세상에서 권력과 힘을 가진 자들이 행하는 악한 계획과 불의한 행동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힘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거침없이 행동합니다. 그것을 지켜보면서 안타까움과 분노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공의로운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계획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공의로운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에 맡기는 지혜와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침상에서 죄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모습과 대조적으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회복될 것이 있습니다. 거룩한 생각이 우리의 삶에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마음에 선한 것을 쌓으면 선한 말을 하고 악한 것을 쌓으면 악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언어 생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악한 생각, 죄된 생각은 하나님이 정말 진노하는 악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지키며 살아가려면 우리 안에 거룩한 생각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에 관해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마음에 참되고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되고 기림이 될 만한 거룩한 생각을 품고 추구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로 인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지키며 살아감으로 세상 가운데 거룩한 빛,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신 죄가 무엇인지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보였던 반응이 무엇인가요? 예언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여기 예언한다고 번역된 이 단어는 쓸데없이 어리석은 말을 제잘 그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쓸데없이 어리석은 말로 무시하고 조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죄를 책망하고 심판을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 본문에 보면 욕하는 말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강한 거부감과 적개심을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와 대조되는 행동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라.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예언한다는 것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음껏 마실 수 있는 풍성한 삶, 축복에 대한 예언을 의미합니다. 이에 관해 십일 절 전반부에 보면 이 말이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일 절의 예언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반응은 앞서 살펴보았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는 더 이상 말하지 말라, 욕된 말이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강한 거부감과 적개심을 가졌는 반면에 오히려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축복하는 거짓 선지자를 이 백성의 선지자로 받아들이고 따랐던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거룩한 땅, 거룩한 백성들이 더러워졌습니다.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철저히 죄로 더러워진 상태로 타락하고 무너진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반드시 멸하겠다고, 그 멸망이 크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초래되었을까요? 이에 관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거짓 선지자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음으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기업, 거룩한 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떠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죄로 더러워지고 무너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기업, 거룩한 땅으로 견고하게 세워지려면 우리의 삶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절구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삶을 지배해야 되는 것이죠. 이에 관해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신앙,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면 순전하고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하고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의 신앙과 삶이 날마다 거룩에 이르도록 살아가는 귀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우리의 삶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전에는 어둠에 속했지만 이제는 빛이라. 빛의 자녀답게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가운데 거룩한 생각이 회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부름을 받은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빛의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 거룩한 빛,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